이번 시간은 <clears throat> 그냥 계속 제가 이제 너무 스타일을 계속해서 올리다 보니까 조금 지루하실 것 같아서 이번 시간에는 앞머리, 약간의 이렇게 굴려지는 앞머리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짧게 한번 가볼까 합니다. 앞머리라는 것이 코가 이쪽에 있고, 앞머리라는 것은 삼각뱅이죠. 삼각뱅. 자, 뱅에 자, 여기 떨어지는 지점이 삼 번 지점입니다. 삼 번 지점. 이 삼 번 지점에 맞춰서 정확히 떨어지기 때문에 삼 번에 머리를 치고, 자, 우리가 칠 번 평행선, 육 번 평행선, 오 번 평행선 이렇게 하듯이 얘도 비슷하게 하나, 두 칸, 세 칸으로 나눠줍니다. 첫 번째 하나, 일, 이, 삼. 한 칸, 두 칸, 세 칸으로 나눠지죠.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머리를 잘랐을 때 약간 이렇게 살짝 굴려지는, 예? 야, 이게 약간 이렇게 살짝 굴려지는 지금 뱅을 치고 싶은 거예요, 제가. 그냥 일자의 머리가 딱 아닌 약간 미세하게 굴려지는 이 머리를 자르고 싶기 때문에 지금 요, 요 머리를 자를 겁니다. 우리가 컷, 이, 자, 이렇게 약간 굴려지게 자르라 그러면 대부분 삼각뱅을 잡아서 머리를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서 여기서 막 커트를 한 다음에 이렇게 반대 현상으로 나오게 자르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렇게 커트를 하다 보면 이쪽에 가벼워져서 맨 밑에 머리가 바깥으로 뻗치는 현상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게 너무 뾰족해서 보기 싫어서 자르다 보면 약간 일자 느낌의 형태가 나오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첫 번째 머리를 치면, 자, 이게 하나, 둘, 세 단으로 나누는 거죠. 자, 첫 번째 단은 어떻게 나눠, 어떻게 치면 되냐면 그냥 구십 도로, 그죠? 어떻게, 자, 여기서 보면 이렇게 구십 도죠. 구십 도. 앞으로 딱 들어서 구십 도로 커트를 해줍니다. 구십 도로 커트를 해주면, 자, 우리가 밑에 머리를 구십 도로 들어서 커트를 해줬기 때문에 밑에 딱 내려서 보시면 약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여기 밑에 이렇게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떨어졌을 때 빠져나오는 현상이 생깁니다. 빠져나오는 현상은 그냥 바로 구십 도로 처음에 먼저 자르고 두 번째 그 빠져나오는 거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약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요거를 제거를 먼저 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단도 똑같이 이렇게 내려서 일 번 방향으로 치느냐, 아, 이렇게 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얘네가 옆으로 떨어지면서, 자, 이거를 똑같이 전부 다, 자, 이렇게 일 번 방향으로 똑같이 치잖아요. 그러면 얘네가 떨어지면서 이렇게 옆으로, 자, 이, 이 머리가 옆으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짧아지는 현상이 생겨요. 양쪽이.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짧아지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얘를 앞에는 묵직한데 양쪽으로 가면서 뭔가 가벼운 느낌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또 이게 보기 싫으니까 여기를 싱링을 하거나 아니면 여기를 제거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치지를 않고 첫 단은 일 번 방향 구십 도로 쳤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단은 어떻게 쳐야 되느냐. 두 번째 여기는 자, 반을 일 번에 나누신 후 얘네를 어떻게, 자, 이 번 방향으로 이렇게 이쪽에서 커트를 해줍니다. 그리고 얘는 똑같이 반 이쪽으로 이 번 쪽으로 내려서 여기서 커트를 해주죠. 첫 번째가 구십 도였죠. 두 번째는 육십칠 점 오 도로 내리면서 이 번 방향으로 이렇게 커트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밑에 이렇게 층이 지거나 빠져나오는 머리가 안 생기게 됩니다. 이건 뭐 그냥 공식으로 그냥 외우고 계시는 거예요. 저는 다 공식을 굉장히 좋아하니까 그냥 공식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세 번째, 세 번째 단은, 자, 두 번째 단은 첫 번째 단 구십 도, 두 번째 단 육십칠 점 오 도, 세 번째 단은 어떻게? 똑같이 삼 번으로 내려서 여기는 사십오 도, 여기도 똑같이 내려서 사십오 도로 커트를 해줍니다. 자, 구십 도, 그럼 옆에서 보면, 자, 이게 구십 도죠. 육십칠 점 오 도, 그 다음에 사십오 도. 요렇게 커트를 내면 이게 빗질을 할 때 두상에 살짝 닿게 돼 있어요. 닿게 되는 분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자, 그냥 한 단, 두 단, 세 단으로 나눠서 그냥 삼각뱅으로 그리면 일, 이, 삼, 그죠? 일, 이, 삼 해서 첫째 단은 구십 도 일 번 방향입니다.
자, 두 번째 단은, 두 번째 단은 자, 이 번 방향, 이 번 방향이 어디? 자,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러니까 이 번 방향 육십칠 점 오 도로 커트를 해주시고, 세 번째, 세 번째 단은 삼 번 방향 사십오 도로 커트를 해주면 얘가 떨어졌을 때, 아이고, 이렇게 굴려지는 형태의 앞머리가 나옵니다. 얘가 여기서 이렇게 굴려지는 형태가 몇 도가 나오냐, 이게 총 십오 도 라인으로 이렇게 살짝 아치형으로 조금씩 굴려지게 돼 있어요. 자, 첫 번째 단 일 번 방향 구십 도, 두 번째 이 번 방향, 이 번 방향 육십칠 점 오 도, 세 번째 단은 사십오 도 삼 번 방향으로 쳐줘야 여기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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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가벼운 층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거를 전부 다 일 번 방향으로 처음에 구십 도, 뭐 이 번, 그 다음에 두 번째 단도 이, 일 번 방향으로 육십칠 점 오 도, 세 번째 단도 육십, 자, 삼 번 방향으로 육십칠, 자, 일 번 방향으로 구십 도를 치면, 자, 일, 이, 삼을 전부 다 일 번 방향으로 구십 도를 치면 분명히 삼 번 지점의 머리가 위에 올라타서 짧은 머리가 눌러 내리고 맨 밑에 머리가 바깥으로 뻗치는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요 가운데 지점은 묵직하지만 양쪽 머리가 뻗어나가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커트를, 앞머리를 약간 이렇게 굴리고 싶다 그러면 이 방법대로 커트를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형태가 예쁘면서 더 이상 손을 댈 필요가 없는 그런 느낌의 컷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은 앞머리, 앞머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요거 가장 쉽고 그냥 가장 알고 있으면 정확히 떨어지기 때문에 요거를 제가 한번 커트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머리 정중선을 나눠 주시고요. 자, 우리 이어라인 나누고 오 번 지점이죠. 자, 얘를 삼 번 방향으로 빗질을 해서, 자, 이렇게 하면 좀 보기가 편하실까요? 자, 그대로 이렇게 사십오 도 방향으로 내려줍니다. 자, 이렇게. 얘는 자를 머리가 아니기 때문에 자, 핀셋을 꼽아 놓으시고, 반대도 똑같이 자, 오 번 지점 타주고 그 오 번 지점에 사십오 도 라인 타겠습니다. 자, 자, 사십오 도 라인을 타게 되면 자, 요런 형태의 삼각뱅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눈썹 끝나는 지점, 자, 요좀 조금 더 나가야 되겠네요. 한 영 점, 한 일, 이 밀리미터만 더 나가겠습니다. 자, 눈썹 끝나는 지점, 삼 번 지점이 눈썹 끝나는 지점이기 때문에 삼 번, 그죠? 삼 번, 삼 번. 자, 이쪽에 볼까요? 조금 더 나갔나요? 얘가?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다 주겠습니다. 자, 고개를 숙여보면, 자, 이런, 이런, 이런 삼각뱅이 타집니다. 이런 삼각뱅이. 그죠? 꼭지점을 기점으로 해서 삼 번, 이쪽에 삼 번. 자, 이렇게 하면 또, 그죠? 이렇게 삼각뱅이 타지게 되죠. 자, 얘를, 자, 첫 단. 삼각뱅에 한 단, 두 단, 얘가 첫 단이네요. 첫 단 요만큼을, 자, 일 번으로 잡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자, 이렇게 돼야 정상이죠. 자, 첫 단은 몇 도라 그랬죠? 아까 설명에 일 번 방향 구십 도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냥 무조건 치지 마시고, 자, 이, 한 번에, 한 번에 이렇게 다 잡기에는 좀 무리가 있기 때문에, 자, 일 번에 반, 일 번 지점에 이 번 지점까지만, 자, 어떻게 제가 요렇게 돌려서 보면 각이 정확하겠죠. 자, 구십 도로 들어서, 자, 제가 커트를 구십 도로 들어서 하겠습니다. 자, 제가 구십 도로 들었고요. 자, 여기도 제가 일 번 방향이라고 말씀을 하, 드렸습니다. 그냥 어떻게 똑같이 일 번 쪽으로 들어서 커트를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일 번으로 들어서, 자, 일 번으로 들어서 커트를 했더니 요렇게 옆으로 살짝 길어지는, 이쪽도 옆으로 살짝 길어지는 요런 형태가 나오게 된 거죠. 자, 얘를 이렇게 빼주면 좀 더 보기가 좋을 것 같으니까.
깨끗이 머리를 치워놨습니다. 자, 요런 형태의 앞머리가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기, 여기서 만들어졌는데 두 번째 단을 이제 타야 되는데, 자, 요렇게 타놓으면 아마 사람 머리를 딱 손질을 해보면 딱 내리면 영 점 오 센티미터가 밑에 아마 조금씩 조금씩 빠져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냥 뭐 빗으로 잡고 밑에 자, 영 점 오 센티미터씩을 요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좀 더 깔끔한, 음? 깔끔한 앞머리의 라인이 만들어집니다. 자, 제가 서 있는 게 옆쪽이기 때문에 조금 커트하는 게 불편함이 있는데, 자, 내려서 영 점 오 센티미터에 자, 제거를 해서 살짝 옆이 길어지는 둥근 라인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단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숙여서 보여드리면 자, 두 번째 단이죠. 자, 두 번째 단 요만큼은 내려놓은 거죠. 두 번째 단은 요렇게 내렸습니다. 자, 그래서 들고 두 번째 단을 내리면, 자, 일 번, 자, 일, 일 번 조금 더 옆으로 가야 되네요. 자, 여기가 일 번입니다. 자, 두 번째 단은 일 번 방향으로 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요? 얘를 자, 일 번 지점, 이 번 지점, 삼 번 지점이기 때문에 이 번 지점 가운데로 자, 빗질을 하셔서 빗질을 하셔서 자, 두피에, 두피에 이렇게 살짝, 자, 구십 도, 구십 도에서 육십칠 점 오 도로 살짝 내리는 겁니다. 내리면 얘 머리가 두피에 살짝 닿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번 방향으로 빗질해서 여기도 손을 그냥 구십 도는 이거죠. 육십칠 점 오 도니까 육십칠 점 오 도 손을 약간 비틀어야 되겠죠. 자, 육십칠 점 오 도 빗질해서 그대로 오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여기서 조금 많았으니까, 자, 이렇게 잘라주시고, 자, 반대편 똑같습니다. 얘도 자, 이쪽으로 육십이 번 방향으로 빗질을 하시고 살짝 육십칠 점 오 도로 내려서, 그죠? 내려서, 자, 제가 이쪽에 쓰면 좀 더 잘 보일까요? 자, 육십, 빗질 육십칠 점 오 도, 그러면 살짝 이렇게 틀어집니다. 자, 내리면서 육십칠 점 오 도로 자, 어떻게 커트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 이렇게 되면, 자, 옆에 가운데 형태는 이렇게 올라가고 옆으로 살짝씩 살짝씩 이렇게 굴려지는 형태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형태가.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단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이 조금 긴 것 같으니까. 음. 자, 요렇게. 자, 세 번째 단은 그대로 내리셔서 얘도 반으로 이렇게 나눠줍니다. 반으로 나눠서 얘는 반대로 치워 놓으시고, 자, 이렇게 돼. 이쪽 걸 어떻게 삼 번의 방향으로, 자, 삼 번 지점이 여기죠. 삼 번. 어, 삼 번의 방향으로 빗질을 하셔서, 자, 이렇게 그대로 똑바로 빗질해서 밑에 나온 가이드 보고 사, 자, 구십 도, 육십칠 점 오 도, 사십오 도. 자, 빗질을 정확히 하셔야 됩니다. 맨 끝에 머리이기 때문에 빗질을 끝에까지 정확히 하셔서 사십오 도로 내려서 밑에 가이드에 맞춰서 커트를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쪽도 똑같이 사십오 도로 내려서, 자, 사십오 도로 내려서 밑에 가이드를 보고 그대로 커트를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얘를 가운데로 이렇게 딱 빗질하면 가운데로 이렇게, 자, 항상, 항상 준비를, 자, 커트를 해놓고 얘를 앞으로 빗질하면 빠져나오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빠져나오는 애들은 여기 일 점 오에서 일 점 오 요 정도까지만 애들이 이렇게 앞머리가 조금 빠져나오는 게 생깁니다. 요거 요거는 중간에서 커트를 빠져나오는 것만 따로 해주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얘를 이렇게 가운데로 잡아서 이렇게 커트를 하잖아요. 그럼 자, 나오죠. 자, 커트하면, 자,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이쪽도 커트하면 나온단 말이죠. 근데 얘네들이 사실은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넘어가면서 위에를 이렇게 감싸주는 애들인 거지, 얘를, 얘를 갖다가 내가 딱 자르게 되는 순간 이쪽에 층이 나게 된단 말이에요. 층이 나서 바깥으로 뻗는 현상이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커트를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치워버릴게요. 자, 요렇게 커트를 해 주셔야 앞에부터 약간 이게 뭐 층이, 이게 뭐 굴린 거야? 아니야? 굴려진 것 같으면서도 요렇게 그냥 완만하게, 완만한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기억하시는 거, 첫 번째 단, 첫 번째 단 어떻게 된다고요? 첫 번째는 일 번 방향. 자, 요, 요렇게 약간 굴려지게 되는 현-, 형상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은 항상 일 번 방향 구십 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번 방향 육십칠 점 오 도, 삼 번 방향, 세 번째 단은 삼 번 방향으로 나눠서 빗질하면서 사십오 도로 나눠 내려줘야만이 여기 요쪽 머리, 그 다음에 반대쪽 요쪽 끝에 요 머리들이 층이 지지 않으면서 바깥으로 뻗지 않고 앞에 무게감이나 옆에 사이드 무게감이나 다 똑같이 요렇게 나오면서 어떻게 약간씩 굴려지는 형태가 나온다라는 거죠. 앞머리는 이렇게 뭐 내가 굴리겠다 그래서 내가 가끔 이렇게 저도 예전에 물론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만 요렇게 해서 손으로 이렇게 모아서 여기서 이렇게 한 번에 쫙 자르게 돼요. 막, 막 잘라. 저도 예전, 예전엔 저도 분명히 이랬으니까. 이래서 잘라놓고 나면 어떤 때는 가위로만 자르면 또 뭉툭하니까 뭘로 잘라요? 틴닝으로 막 잘라요. 그래 놓고 빗질을 딱 해서 나중에 보면 이쪽에 머리들이 지금도 제가 조금 잘랐는데 여기 층이 지는 게 보이는데 층이 지면서 요 머리가 딱 떨어져서 요만큼에서 내려 누르고 딱 이렇게 돼서 요 머리가 바깥으로 이렇게 휙 뻗어나가는 현상들이 생긴다는 거죠. 삼 번 지점의 머리가. 그래서 그렇게 자르는 게 아니고 앞머리는 항상 요렇게 일 번 방향, 이 번 방향, 자, 첫 번째 단 일 번 방향 구십 도, 두 번째 단 이 번 방향 육십칠 점 오 도. 그러면서 손도 어떻게 돼요? 자, 이 번 방향으로 해서 육십칠 점 오 도가 육십칠 점 오 도가 살짝 이렇게 내려와야 됩니다. 그냥, 그냥 육십칠 점 오 도가 아니라 육십칠 점 오 도 살짝 내려와야 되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사십오 도를 쳐서 형태를 약간 이렇게 굴린 형태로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